기도하겠습니다. 복되신 하나님, 오늘 맥추감사 주일 주님 앞에 예배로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온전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사오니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 앞에 무엇보다도 나를 내려놓고 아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합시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쑥스러워서 인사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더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지키는 맥추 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중요한 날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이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세 가지 중요한 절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구별하여 지켜드리는 이 맥추 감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세 가지 절기가 무엇일까요? 유월절, 초막절, 그리고 이 칠칠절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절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지켜야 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유월절, 초막절, 이 칠칠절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출애굽을 성공하고 또 이제 애굽 땅을 떠나 광야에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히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날들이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중요한 절기들에게는 각각의 이유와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절기들을 깊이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깨닫게 되는 것이 뭐냐 하면 이 세 가지 절기에 공통된 단어가 하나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 공통된 단어가 뭐냐? 바로 감사라는 단어인 거예요. 모든 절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우리들에게 감사함으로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지키고 있는 이 맥추 감사절, 칠칠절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리와 밀의 첫 수확을 거두고 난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드리는 날이었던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일 년 동안 공식적으로 세 번이라고 하는 감사와 관련된 절기를 지키라고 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잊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속에 녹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날을 통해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지 못했으면, 감사와 상관없는 삶을 살았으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세 번씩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감사가 아닌 불평과 원망으로 얼룩진 인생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감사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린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내 마음속에 감사가 사라지는 순간 가장 먼저 내 마음을 장악해버리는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혹여나 지금까지 나의 마음속에 작은 불평과 원망의 마음들이 남아있다면 오늘 이 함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그 모든 선하지 못한 마음들을 내려놓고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랫동안 극성을 부렸던 코로나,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가운데 이 코로나는 많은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우리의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평범하고 작은 것들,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들이었는지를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일상이 조금씩 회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염려가 있습니다. 어떤 염려가 있냐면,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일상의 소소한 이 행복들에 대한 감사가 이제 또 잊어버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염려가 우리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만큼 이 순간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무더운 여름 가운데 시원한 에어컨 바람 밑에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당과 옆에 앉아있는 성도들이 있음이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귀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찬양단과 찬양대가 있음에 여러분 또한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하시는 장로님이 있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가 있음에 또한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사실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잘 모르지만 이것이 없을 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이었는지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동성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서 잃어버린 감사들을 찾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당연한 것들, 평범한 것들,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부터 감사를 캐낼 수 있는 사람, 발견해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이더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한번 옆에 분 바라보면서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당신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행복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맥추 감사절, 물론 육 개월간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담겨져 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이 맥추 감사절을 선택하고 지키라고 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첫 열매를 드리라는 데 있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다 귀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첫 열매는 얼마나 귀합니까? 긴긴 겨울을 보내고 봄이 되면 농부들은 밭을 갑니다. 그리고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무더운 여름 농부들은 매일 밭에 나가 땀 흘리며 새벽같이 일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수고하고 땀 흘린 기다림의 결과가 바로 첫 열매이기에 여러분, 농사 짓는 농부들의 입장에서 이 첫 열매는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소중한 것들이에요. 종종 성도들 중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 첫 수확이라고 목사에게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늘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드리지요. 아니, 권사님, 집사님, 권사님, 집사님이면 드셔야죠. 왜 이렇게 가져오십니까? 라고 말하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목사님은 하나님 다음 아닌겨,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그 말에 참 은혜를 받습니다. 너무너무 큰 위로를 받습니다. 사실 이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 정말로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모범을 보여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죄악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저 단순히 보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독생자였습니다. 첫 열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부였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단순히 수많은 열매들 가운데 첫 열매를 드렸다는 그 개념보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하셨다, 드렸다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그 십자가의 은혜 속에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자리에 서 있는 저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여러분 모두가 그 하나님의 첫사랑, 첫 열매의 결과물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먼저 첫 열매를 드리는 것에 대한 모범을 보이신 이후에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첫 열매를 드리는 이 맥추감사절 칠칠절을 지키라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첫 열매를 허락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는 이런 감사의 절기인 맥추감사절과 특별히 또 가을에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만큼은 정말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드릴 수 있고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절기를 지키는 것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우리에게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는 것, 감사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것은 이해가 된다, 이것은 이해가 안 된다, 형편이 된다, 형편이 안 된다, 이런 마음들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셨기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온전한 감사를 드릴 때 비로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뭔 줄 아십니까? 정말로 저와 여러분에게 내려주신, 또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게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이 감사의 날은 어떠셨습니까? 매년 칠월 첫째 주, 그리고 뭐 시월이나 십일월경에 드리는 이 추수감사절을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지키고 오셨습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왠 줄 아십니까? 죄송하지만 감사는 빠지고 헌금만이 그들의 생각 속에 남아있기 때문인 거예요. 제가 이스라엘 있으면서 사실 이스라엘의 많은 절기들을 직접 경험하고 직접 참여해 보았습니다. 너무너무 절기들을 잘 지켜요. 이스라엘의 명절로 삼아서 그렇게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이 칠칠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첫 열매를 드리는 이 칠칠절, 이 맥추감사절은 잘 지켜지지 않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현대가 발달되고 또 농사 짓는 사람들이 없으니 그럴 수 있다 손 치더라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리는 감사의 절기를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가장 중요하게 잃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함께 잃어버렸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사라져버리니 하나님을 향한 믿음조차 사라져버린 인생. 여러분, 저는 그런 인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마음속으로 늘 부담감은 있습니다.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라는 그런 부담감은 있지만 감사가 삶으로 녹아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말씀을 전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 사실 소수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았을 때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같이 유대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감사함으로 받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서 꼬투리를 잡아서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궁리했던 사람들이 그들이었어요. 그러니 그들 마음속에 무슨 은혜가 있고 무슨 감사의 이유들이 있다는 말입니까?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평과 감사는 한 그릇 속에 담겨 있다라고 말입니다. 똑같은 그릇 속에 담겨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떤 것을 내가 가지느냐에 따라서 불평의 인생, 원망의 인생에서 감사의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똑같은 조건, 똑같은 환경 속에 살고 있지만 어떤 분은 원망합니다. 어떤 분은 불평합니다. 하지만 똑같은 환경 속에 있지만 어떤 사람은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을 향해서 감사할 줄 모르는 불행한 인생으로 사는 것을 하나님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며 살라고 특별히 절기를 정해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노예로 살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당시 총독이었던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무너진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면서 동시에 백성들 사이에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에 보면 느헤미야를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 앞에 모여서 에스라로 하여금 성경을 선포하게 하고 그 말씀을 듣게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아멘 응답하면서 울었다고 기록합니다. 통곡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 울은 것일까요? 느헤미야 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울음의 의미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 스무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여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그러면서 통곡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입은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우리들의 이 모습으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이제 마음으로 결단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 하나님 말씀이라면 한 가지도 빠지지 않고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선언과, 선언과 결단 가운데 빠지지 않는 중요한 것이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느헤미야 십 장 삼십오 절에 나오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느헤미야 십 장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에, 아멘. 여러분, 결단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결단하면서 그들이 또 결단합니다. 해마다 우리 토자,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 전에 드리기로 하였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 그리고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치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말씀 앞에 자신들의 삶을 비추어 보니 우리가 첫 열매를 드리지 못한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저지른 큰 문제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첫 열매와 십의 일조를 온전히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지요. 약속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와 농사를 짓고 얻은 그 철매, 첫 열매는 단순한 첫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눈물겨운 첫 열매를 감사함으로 받아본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구미에서 청년 사역을 할 때 대학을 졸업하고 힘들게 취업에 성공한 청년들 사이에서 여러분, 어떤 목사가 하라고 한 적도 없는데 이 친구들이 무엇을 하는 줄 아십니까? 첫 번째, 첫 달 월급 전체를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로 드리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하고 싶은 게 많았을까요?
대학 다니면서 제대로 뭐 용돈도 풍족하게 없었고 나름대로 이제 직장을 가지면 하고 싶은 계획과 꿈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사고 싶은 것도 있었을 거고 먹고 싶은 것도 있었을 것이고 또 선물하고 싶은 것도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자신들의 받은 그 첫 월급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청년들이 하나 둘 일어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가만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죠. 목사님, 이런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하면 주일 예배 시간에 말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 시간 전에 이 청년을 강단으로 올려서 온 성도들이 함께 이 친구를 축복하고 중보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첫 열매, 그 자신의 첫 수입을 하나님 앞에 헌금한다는 것은 그것은 단순한 감사의 예물의, 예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었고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과 사랑의 고백으로 가득한 이 아이들을 여러분, 하나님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아이를 어떻게든 복 주시길 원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과 믿음의 마음이 그 속에 가득가득 담겨져 있었기 때문이지요. 작년 추수감사절 전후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린 적이 있습니다. 미국의 전통, 이 추수감사절을 지내는 전통 가운데 하루에 일 불씩 추수감사절이 되면 삼백육십오 불을 주의 전에 나와 감사의 예물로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니 참 감사하게도 성도들 중에 여러분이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육만 오천 원을 감사헌금으로 드렸어요. 많은 분들이 드렸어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런 전통들, 주님 앞에 헌신하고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우리 동성교회만의 놀라운 전통으로 하나하나 자리 잡혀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가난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믿음의 결단과 믿음의 드림으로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이 온전히 더 깊어지고 새로워지기 때문이더라는 겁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 드림이 얼마나 풍성하게 드리셨습니까? 사실 풍성하게 드림보다는 인색함으로 드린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쩔 수 없이 드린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억지로 인색함으로 드리는 인생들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정말로 내가 더 많이 드리기를 사모함으로 결단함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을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잠언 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새 포도즙이 넘쳐나리라. 아멘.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리고 십일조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가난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함이라는 말씀. 이것은 목사의 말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 맥추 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복 주신 이 모든 일들을 기억하면서 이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되어져 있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무엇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까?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 비참한 시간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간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내가 주님을 만나기 전 죄의 노예로 살았던 그 비참한 시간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로운 사람, 복된 인생이 된 것에 대해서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과 동시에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가득 넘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감사보다 원망과 불평이 앞섰던 사람이에요. 어느 글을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평균에, 하루 평균 원망하고 불평하는 횟수가 여러분 얼마쯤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삼십 번 이상 불평하고 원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마 평균적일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기 위해 나오시는 여러분들 속에서도 여러 가지 불평과 원망의 마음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날씨는 왜 이렇게 오늘 더워? 에어컨 바람은 왜 자꾸 나한테만 오지? 여러분, 이런저런 여러 가지 정말로 감사해야 될 이유, 우리가 정말로 행복해야 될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습관적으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가장 안타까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으십시다. 하나님께 기대하며 나가십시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유명한 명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감사를 모르는 자를 벌하는 법을 하나님께서 만들지 아니한 것은 감사할 줄 매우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다고 징역 살지 않습니다. 감사하지 않는다고 벌금 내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를 때 벌써 우리 인생에 불행이 시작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들이 불행한 인생으로 인생을 마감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가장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기를 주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옥과 수도원의 가장 큰 차이가 뭔 줄 아십니까? 감옥은 불평과 원망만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원은 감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죄인들이 수도원에 들어가는 순간 그 수도원은 감옥이 되지만 우리 성도들이 감옥에 들어가면 그곳은 수도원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감옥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삶이 너무너무 힘들고 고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원망이 아니라 그곳에서 감사를 찾고 하나님께 어떻게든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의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이후에 헌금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은혜라는 찬양입니다. 사실 이 은혜라는 찬양 우리 임직식 할 때 특성으로 불렀던 찬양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 찬양을 드리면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